네, 안녕하십니까, 화바람티비입니다. 자, 오늘은요, 보트 처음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런칭, 랜딩하는 영상을 담아 보았고요. 어, 초보자 분들께 유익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지금 런칭하기 전 어, 보트 트레일러 연결까지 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트레일러 연결할 때는 네, 앞 선수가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들어서 어, 봉에다가 연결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뭐 무거운 보트는 안 되겠지만요. 자, 전원 케이블 연결하고 트레일러에 등화가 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저도 이날은 제 차에 견인 장치를 달고 처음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자, 앞에 이중 어, 고리를 연결도 해줘야 돼요. 이게 트레일러랑 차량 이탈됐을 때 어, 저 와이어 줄이 이 보트 트레일러를 어, 이탈되지 않게끔 이중으로 잡아주는 겁니다. 자, 트레일러 등화가 됐죠. 네, 이렇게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교통사고 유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안, 안전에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트레일러 연결했고요. 이제 낙동강 슬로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낙동강 슬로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제가 과연 혼자서 런칭을 할 수 있을지 트레일러 없이 오늘 테스트하는 날이고요. 만약에 앞딩기를 이용해서 충분히 런칭을, 런칭이 가능하다 싶으면 트레일러는 바닷물에 빠뜨릴 일이 없겠습니다. 자, 배를 저렇게 어, 트레일러에 살짝 걸쳐 놓고 딩기를 밑에 넣습니다. 밑에 놓고 한번 끌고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딩기를 이용해서 끌고 가는데요. 바닥이 지금은 비포장 도로거든요. 여기는 힘들어요. 여기서 끌고 갈 때는 좀 힘들었는데 여기서부터는 길이 좋아서 혼자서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는 바닷물에 빠뜨릴 일이 없겠어요. 어, 트레일러를 이게 혼자서 충분히 가능하겠더라고요. 물론 보트가 가벼워서 그렇긴 하지만. 자, 여기서 제 보트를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요. 어, 제 보트는요, 에프알피 소형 보트입니다. 자, 길이가 삼 미터 구십, 폭이 일 미터 십오. 자, 마력은 구 점 팔 마력. 과연 내가 혼자 탔을 때 속력은 얼마나 나오고 롤링은 얼마나 심할지 어, 테스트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노를 저어서 어느 정도 수심이 나올 때, 어, 선외기를 내려야겠죠. 아니면 프로펠러가 다 망가지니까요. 자, 이제 선외기를 물에 담그겠습니다. 네, 전에 파워피사 십육을 탔었는데요. 파워피사 십육을 탔을 때 속력은 한 삼십육 킬로미터, 삼십팔 킬로미터 나왔거든요. 근데 요거는 조금 더 덩치가 있다 보니까 속력이 얼마나 나와줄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트 런칭이 끝나면 뒷딩기를 올려줘야 돼요. 물의 저항을 받기 때문에 뒷딩기를 항상 깜빡하지 않고 꼭 올려주셔야 됩니다. 자, 저렇게 올리고, 자, 이제 뽁뽁이를 눌러서 기름을 채웁니다. 연료통에서 선외기로 기름을 넣어주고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시동이 걸렸죠. 네, 처음 저렇게 시동을 걸어주고 예열을 좀 해줘야 돼요. 자동차 예열하듯이. 자, 저는 항상 시동을 켜놓고 예열을 조금 합니다. 한 일 분, 이 분? 자, 예열을 하고 나서 이제 선외기 스트로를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날 기상 조건은요, 바람이 없고, 어, 낙동강도 장판이었어요. 자, 그래서 속력이 얼마나 나올지 무척 궁금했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업탐에 찍히는, 어, 시속이요, 십육 점 오 노트거든요. 네, 십육 점 오, 네, 십구 노트까지 가더라고요. 십구 점 오. 자, 그러면은, 어, 킬로미터로 계산해 보면, 어, 속력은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와요. 네, 이 정도 속력이면 뭐 충분하죠. 구 점 팔 마력에. 어, 뭐 물, 혼자 탔을 때는 물튀김도 없고요. 어, 나름대로 안정적이었어요. 뭐, 어, 넘어지겠다. 어, 물이 뒤집어지겠다. 물이 들어와서 뭐 뒤집어지겠다. 이런 느낌은 전혀 받지 않았어요.
날씨가 더울 때 타면 정말 재밌겠더라고요. 이 레저용으로라도 탔을 때, 아, 이 재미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빨리 더운 날을 기대해 봅니다. 네, 지금 보이시나요? 이 속력? 아, 혼자 탔을 때는 속력 정말 잘 나와요. 이 세 명 탔을 때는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거든요. 이 두 명 타고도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제가 나중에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보트를 선회할 때도 안정적으로 돌았어요. 어, 좌측 우측 다 해봤는데도 전혀 뭐 위험하다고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안정적이었습니다. 자, 낙동강에서 배를 이제 멈췄죠. 이제 일어서서 앞 선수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좌우로 흔들어 봤고요. 어, 롤링도 괜찮았어요. 아주 안정적이었어요. 선수에도 앉아보고 제가 판단했을 때는 두 명까지는 매우 안정적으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명은 솔직히 좀 좁아요. 조금 혼자 타기에도 뭐 괜찮고, 뭐 이만한 보트가 있을까요? 기동성 하나는 진짜 최고입니다. 이게 뭐 쭈갑 시즌 되면은 아 정말 기대됩니다. 이 기동성이 좋아서 어, 웬만한 슬로프엔 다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날 날씨만 좀 좋았으면은 영상 아주 멋있게 나왔을 것 같은데 날씨가 조금 아쉽네요. 구름이 좀 많이 꼈어요. 그래도 좀 운치 있지 않나요? 네, 선수 저기 데크에 한번 앉아 봤는데요. 와, 진짜 제가 이루 말할 수 없을 만큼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나에게도 이런 보트가 생겼다니, 이런 생각. 제가 낚시를 하면서 어, 낚시꾼들의 로망 아니겠어요? 지금 또 솔직히 조금 더 큰, 어, 배를 사고 싶긴 한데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 유지비라든지 뭐 관리 같은 면에서 보면 지금 이 보트도, 어, 상당, 상당히 만족하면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
뭐 혼자 탔을 때는 뭐 아무 손색이 없어요. 뭐 엄청납니다 그냥. 아, 스트레스가 그냥 한 방에 뭐 그냥 다 풀립니다. 이 직장생활 하면은 스트레스 풀 남자의 취미가 하나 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저는 진짜 만족합니다. 자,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런칭을, 아, 런칭이 아니고 랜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슬로프에 다 와 갈 때쯤 기름, 어, 노즐을 분리를 해줘야 돼요. 기름 노즐을 분리하고 선외기에 남아있는 원료를 태워서, 어, 슬로프로 갑니다. 그래야지 그런, 어, 연료가 다 타버리고, 어, 고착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런 관리를 해주는 게 좋죠. 아, 근데 무릎 장화에 지금 물이 랜딩하면서 물이 다 돌았어요. 양말까지 다 베렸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허벅지 장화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내려서, 어, 배를 고정시켜 놓고 이제 트레일러를 가져옵니다. 트레일러 갖고 와서, 어, 이렇게 물 가까이 와서 들어서 물에 다 안 담그고, 어, 물 가까이 와서 선수를 들어서 충분히 랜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런 게 다 소형 에프알피 보트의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뭐 중형 보트부터는 무조건 트레일러 런칭 랜딩을 해야 되니깐요. 자, 저렇게 선수를 살짝 들어서, 어, 트레일러 저 뭐라 하지? 고리, 아, 윈치, 수동 윈치를 연결해서 이렇게 감으면 돼요. 감으면 그냥 배가 저절로 그냥 트레일러에 안착이 됩니다. 네, 저렇게 고정을 하고 그냥 배를 끌고 나가면 됩니다. 나가서 이제 스트랩으로 배를 한 번 더 묶어주고요. 그리고 남 이제 어탐 분리해주고 포인트 원 분리해주고 뭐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트레일러 이게 운전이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이게 내 맘대로 뜻대로 가지 않더라고요. 핸들도 반대로 돌려야 되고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은 아직 조금 미숙하지만 앞으로 좀 하다 보면은 좀 능숙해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이제 보트를 올렸고 스트랩으로 묶고 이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초보자분들한테는 좀 유익했나요? 아무튼 영상 앞으로 어, 재밌는 영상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